만약에 we've는 we have의 줄임말이다, 이가 그죠? 그래서 우리가 과거 어느 시점부터 지금까지 투자해 온다면 이 말이에요. 어디에 투자를 하면 무언가에 우리가 투자를 한다면 이 말이죠. 자, 뭐에 투자를 하냐면 hasn't repay us. 우리에게 다시 repay 보답하지 않는 그런 어떤 것에 투자한다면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투자해도 나중에 그 뭐 투자 이익이 돌아오지 않는 그런 거에 투자한다면 됐죠? 그것이 be it A or B 이렇게 하거든요. 자, 이 여기 한번 적어볼까? 적고 지워볼게요, 선생님 여기. Be it 이거 띄우고 A or B, A거나 아니면 B든지 간에 뭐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래서 자, 돈이든지 간에 시간이든지 간에 됐죠? 근데 돈은 어떤 돈? 그 실패하고 있는 venture, 실패하고 있는 어떤 사업에 돈을 붓는 거라든지 아니면 시간인데 시간을 들이는 건데 그 시간은 어떤 불행한 뭐죠? relationship, 인간관계에 시간을 들이는 거든지 간에 돈이든지 시간이든지 간에 이렇게 되는 거야. 우리는 find it 이렇게 한다면 할 때 우리는 알게 돼요. it 가짜 목적어다. 그죠? 아주 어렵다는 걸 알게 돼요. 뭐가 어렵다는 걸 알게 되나요? To walk away. 뭐다? walk away는 빠져나가는 걸 말하죠. 그지? 벗어나는 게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게 가짜 목적어 되겠죠. 됐죠? 이게 뭐냐면 sunk cost fallacy라는 거. 다시 말하면 매몰 비용 오류입니다. 이것이. 그래서 우리의 instinct, 우리의 본능은 뭐냐면 to continue, 계속하는 거예요. 뭘 계속하냐면 돈을 투자하고 돈과 시간을 투자하는 것을 계속한다는 거예요. 됐죠? 왜? 우리가 왜 계속하냐면 우리가 희망하는 거, 희망하면서 뭘 희망하냐면 우리가 지금 돈이란 시간을 들이는 이 투자 있잖아. 이것이 증명할 거라고. 뭐 하다고 증명이 되냐면 가치가 있는 거를 증명할 거라고. 언제 결국에는. 아, 지금 손해가 나지만 나중에 결국은 뭐지? 내가 한 투자가 맞을 거야. 이렇게 희망하면서 돈이란 시간을 투자하는 것을 계속한다는 게 우리의 본능이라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포기하는 거, 그러니까 투자를 그만두는 거, 그것은 의미한다는 거죠. 뭘 인정하는 걸 의미하는 거야. 뭘 인정하는 걸 의미하냐면 우리가 과거부터 지금까지 낭비였다는 것을, 무언가를 낭비해왔다는 거. 그게 돈이든 시간이든 거지. 됐죠? 어떤 걸 우리가 뭐다? get back, 다시 받을 수 없는, get repay, 다시 받을 수 없는 어떤 것에 우리가 낭비를 해왔다는 것을 인정하게 되니까. 됐죠? 그리고 that, 그 뭐야? 그 생각은 so that이다, 그지? 너무 고통스러워. 그래서 우리는 뭐다? prefer to, 더 선호한다는 거야. 뭘 선호해? 피하는 걸. 그 생각을 피하는 걸 선호한다는 거죠. 만약 우리가 할 수 있다면. 됐죠? 자, 물론 문제는 뭐냐 하면 that 이하입니다. 말이죠. 문제가 뭐냐면 만약에 something really is really bad, bad 있죠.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것이 진짜 뭐죠? 진짜 안 좋은 투자야. 안 좋은 내기야. 안 좋은 투자라면 그러면 자, staying with it, 그 투자를 유지하는 것은 단순히 증가시키기만 하죠. 그 양을 뭐다 우리가 손실하는 우리가 잃는 돈이든 시간이든 손실량을 증가시키기만 할 뿐이에요. 그래서 rather than 자, walk away 아까 벗어나는 거라 했지.
그 다시 말하면 그 안 좋은 5년간의 관계 했잖아. 그 뭐야, 이익도 안 되는 그 5년간의 관계를 벗어나는 것보다는 차라리 for example, 예를 들면 우리는 그것을 turn A into B죠. 뭐로 바꾸냐면은 계속 투자를 해가지고 10년의 나쁜 10년의 관계로 바꾼다는 거예요. 효과 됐나요? 그래서 rather than accept. 그래서 받아들이는 것보다는 오히려 뭘 받아들여? 우리가 뭐지? Thousand dollars를 잃었다는 거, 손실했다는 걸 받아들이기보다는 우리는 또 뭐다? lay down 또 다른 10,000을 넣는다는 거야. 그렇죠? 계속 투자를 한다는 거야. 그리고 잃어버린다는 거야. Another 10,000도, 아, 10,000 아니고, another thousand, another thousand도 잃어버린다는 거야. 이해됐죠? 그래서, 그리고 결국은 뭐다? by ing 되는 거죠. 아, by ing는 ing 함으로써 때, delay, 미룸으로써, 뭐를 고통, 받아들이는 고통, 우리의 문제 있지. 우리의 문제를 인정하는 거, 인정하는 거에 그 고통을 자꾸 미루는 거야. 내가 잘못 투자한 거, 이자, 내 오류를, 내 실수를 인정하는 것을 계속 미루다 보면, 미룸으로써 우리는 오직, 그 다음 그 뭐지? 그 실수를, 그거에 더하기만 한다. 손실을 더하기만 한다는 거죠. 그래서 sometimes 때때로 우리는 뭐 해야 돼? 그죠? 박차고 나와야 돼. 이렇게 되는 거죠. 효과 됐나요? 그래서 그 손실을 딱 잘라내야 돼 하고 답은 3번이 되는 거예요. 여기 좀 잘렸지만 답은 cut our losses 이렇게. 이렇게 됐나요? 질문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